당신은 깊이 생각하지 못했을지 모르지만 세상은 두 개로 나누어져 있어요. 한쪽은 빨간색 음식을 좋아하고 다른 쪽은 파란색 음식을 좋아합니다. 억지라고요? 새로운 challenge에서 함께 만나보세요. 내가 먼저 뚜껑을 열고 싶어. 작은 변기야? 음. 정말 이상하네. 이걸로 뭘 해야 하는 거지? 안에 뭐가 있는지 봐야 할 것 같아. 음, 무슨 가루가 있어. 돋보기로 자세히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 내가 알아낸 것 같아. 이건 톡톡 사탕이야. 아주 좋아. 내 예상이 맞는지 어서 확인해 봐야 해. 막대 사탕을 가지고 한번 핥아먹은 후에 이걸 톡톡 사탕 가루에 집어넣는 거지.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맛은 어떤지 궁금해. 오, 그래. 내가 맞았어. 이건 맛있는 톡톡 사탕이야. 아주 마음에 들어. 더 먹고 싶어. 잊을 뻔했네. 두 번째 사탕이 있다는 걸. 이것도 이용해야 해. 두 배로 더 기뻐. 그래, 이거야. 네가 맛에 빠진 것이 보인다. 그런데 사탕을 으깨 먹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 이빨이 깨질 수도 있어. 넌 아무것도 몰라, 엠마. 난 참을 수가 없어. 이제 내 차례야. 이것 봐. 나도 마찬가지로 변기야. 무엇이 있을지 알고 있어서 다행이네. 우와, 물 내리는 버튼도 있어. 대단하다. 무슨 짓을 한 거야? 내 톡톡 사탕을 씻어버렸어. 이런, 이제 비었어, 메리. 네가 다 망쳤어. 상황을 수습하는 게 좋을까? 아니면 복수하는 게 좋을까? 난 후자를 선택했어. 이거 치워, 엠마. 숨을 쉴 수가 없어. 그래도 이제 나쁜 짓을 하지 않을 거야. 내가 너의 톡톡 사탕을 가져갈게. 네가 신경 쓰지 않는 것 같네. 이러니 훨씬 더 맛있어. 아주 좋아. 내 것을 받은 것을 좋아해. 바로 기분이 좋아진다. 모니카, 우리 함께 열기를 제안해. 와우, 이건 한타야. 그래, 내가 맞아. 나는 포장 그림이 마음에 들어. 내가 먼저 먹어봐도 될까? 좋아, 내가 양보할게. 너무 고마워. 난 참을 수가 없어. 포도 맛이네. 내가 가장 좋아하는. 그런데 왜 캔에서 아무것도 나오지 않지? 이게 뭐야? 더 세게 흔들어봐, 메리. 비어있는 거야? 더 가까이 들여다봐야겠어. 알았어, 이건 젤리야. 이걸 짜야 하는 것 같아. 이건 탄산음료보다 더 좋은 거 아닐까? 멋져. 넌 정말 운이 좋다. 맛있어. 마음에 들어. 부드러운 껌 같은데? 젤리가 정말 잘 늘어난다. 너 알아차렸어? 나도 이게 마음에 들어.
그래, 캔이 다 비었어. 정말 맛있었어. 얼굴에 다 묻었는데? 그럴만 했는지 확인해봐. 지금 네가 직접 볼 수 있을 거야. 먹어봐. 이게 그냥 나오지 않는다는 걸 잊고 있었네. 힘을 좀 써야겠어. 자, 모니카, 힘을 내. 넌 할 수 있어. 아무것도 안 나와. 마지막 힘까지 다해서 짜고 있어. 안 되는데? 내가 네 젤리를 먹어볼 수 없는 거야? 생각이 있어. 무슨 생각을 한 거야? 흉내를 잘할 거야. 이걸로 끝낼 시간이야. 장난하는 것도 지겨워. 자, 어서, 어서. 모니카, 나 무서워. 그만 멈춰. 넌 쓸데없이 신경 쓰고 있어, 메리. 다 됐어. 내 계획대로 됐다고. 이제 나의 젤리를 쉽게 먹을 수 있어. 이렇게 하면 조금 더 편하다는 것에 동의해. 이거 정말 맛있다. 괜히 입쓴 게 아니야. 먹고 또 먹고 싶어. 너도 모든 곳에 묻었어. 하지만 이건 화나지 않아. 이번에도 맛있는 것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으면 좋겠어. 내가 틀리지 않았네. 신선한 딸기야. 딸기 너무 좋아. 축하해. 이건 좋은 소식이네. 이것 봐, 얼마나 잘 익었는지. 딸기가 달 것 같아. 맞았어. 내가 이번에도 최고로 좋아. 나도 네가 조금 부럽다. 나에게 생각이 있어. 빨리 마스크팩을 만들 수 있어. 이게 아주 유용하다고 들었는데.
Oh.
천재적이야. 정말 멋진 생각이야. 이렇게 눈 밑에 이걸 놓고 긴장을 풀고 있다가 먹을 수도 있지. 아주 좋아. 자, 엠마, 내가 더 예뻐 보여?
Yes, yes, yes.
넌 그냥 예뻐. 나에게 뭐가 있는지 보자. 하늘색 딸기네. 최고야. 이건 내가 보고 싶었던 거야. 이것의 맛이 나를 실망시키지 않기를 바라는데. 나도 뭔가를 생각한 것 같아. 내 계획을 실행하기 위해서 믹서가 필요하지. 믹서 안에 모든 딸기를 넣고 제대로 만들어야지. 가장 높은 속도로 갈아보자. 보기에 벌써 나쁘지 않은데. 진짜 폭탄 같은 음료를 만든 것 같아. 와우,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맛있어. 천재적이야. 왜 나는 지금까지 생각을 못했지? 중요한 것을 빠뜨리지 않는 거야. 이 칵테일은 그냥 너무 멋져 보여. 이제 맛을 볼 준비가 되었어. 어, 날 실망시키지 않았네. 진짜 충격이야. 멋지다. 정말 좋겠다. 이걸 보고 있을 수가 없어. 불나는 뭔가를 추가해줄 시간이야. 칠리고추가 도움이 될 것 같아. 미안하다, 엠마. 하지만 내가 이걸 해야 해. 네 마음에 들 거라고 생각되지는 않지만. 더 먹고 싶어. 어우, 이상해. 맛이 조금 변했어. 왜 이렇게 맵지? 입안이 온통 불이야. 도와줘, 메리. 솔직히 말해. 이건 네가 한 짓이지? 넌 어떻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하나, 둘, 셋. 만세. 내가 먼저 열어본다. 시작이 안 좋네. 난 모든 게 괜찮아. 여기 추파춥스가 두 개 있어. 이거 기적 아니야? 변기 안에는 뭐가 있는지 살펴볼까? 아, 무슨 가루가 있는데? 재밌네. 이건 뭐 하는 건지 궁금해. 맛을 봐볼까? 맛은 시, 시다. 마음에 들어. 이건 톡톡 사탕가루야. 정말 재미있게 혀에서 터지고 있어. 아주 좋아. 넌 또 운이 좋구나. 축하해. 톡톡 사탕가루와 막대 사탕이 아주 잘 어울릴 거라고 믿어. 지금 바로 이걸 확인해 볼 수 있어. 막대 사탕을 변기 속으로 집어넣고 그리고 돌려서 먹어보자. 최고야. 이건 그냥 너무 훌륭해. 내가 생각하는 것처럼. 네가 정말 좋아하는 게 보인다. 와, 안 돼. 사탕가루를 흘렸어. 사탕가루가 내 코와 목 안에 들어갔어. 이것 때문에 재채기를 할 것 같아. 맞아. 나도 그런 느낌이 들어. 아닌가? 어우, 지나간 것 같은데? 아, 내가 급하게 결론 냈나 봐. 메리, 네가 별로 좋아 보이진 않아. 끝내는 게 어떨까? 그만 웃어. 네가 너의 음식을 어떻게 먹는지 한번 보자.
Oh no!
난 변기가 아니라 뭔가 다른 거야. 이건 달콤한 젤 같아. 마음에 들어. 음. 체리 맛 같은데? 맛있으면 좋겠다. 맛이 있든 없든 먹어봐야 할 것 같아. 여기 칫솔도 있어. 이 칫솔을 사용해서 먹으면 훨씬 더 편리할 것 같아. 이상하네. 이 칫솔이 왜 이렇게 부드러워? 이 칫솔은 뭔가 이상해. 맛있는 냄새가 나. 이제 알 것 같아. 칫솔도 먹을 수 있는 건가 봐. 어, 그래. 이건 사탕으로 만든 거야. 그래서 달콤한 젤과 아주 잘 어울려. 마음에 들어. 이걸 바로 먹어야지. 음, 정말 달다. 너무 맛있어. 나도 먹어봤으면 좋겠다. 미안해, 메리. 하지만 거의 아무것도 남질 않았어. 나 혼자 정말 잘 먹고 있어. 봐봐, 난 정말 잘 되고 있어. 내가 너에게 서로 바꾸자고 제안하면 어때? 그런데 너무 서두르지 마. 자, 힘을 합치자. 너의 젤을 내 톡톡사탕에 짜 넣어. 분명히 끝내주게 맛있는 뭔가가 될 거야. 그래, 네 말이 완전히 동의해. 이제 먹어봐야 할 것 같아. 네가 내 사탕을 하나 가지고 이 젤과 톡톡 사탕 가루 섞은 것을 찍어봐. 모든 것이 공평하게 나도 그렇게 할 거야. 시작하자, 메리. 우리 계획이 성공하길 바라야지. 내가 말한 대로 정말 맛있게 되었어. 음, 이건 말이 필요 없어. 자, 하이파이브.
늘 하던 대로 내가 먼저 시작한다. 이번에는 뭐가 있을까? 오, 길다란 사탕이야. 멋지다. 축하해. 이것 봐, 얼마나 예쁜지. 색깔 있는 벌레를 닮은 것 같아. 하지만 이것이 훨씬 좋다는 걸 알아. 그리고 이것이 나에게 드럼스틱을 생각나게 하네. 너 뭐 하는 거야? 메리, 연주하고 있어. 넌 마음에 들지 않아? 멋지게 들린 것 같은데? 어, 그래, 계속해. 이건 정말 끝내준다. 브라보, 최고야. 오, 꽃다발? 고마워요. 감사하네요. 너의 달란트가 존경스럽다. 내 음식에 대해서 완전히 잊고 있었어.
Okay.
나에게 뭐가 주어졌는지 알아볼 시간이야. 오, 나도 기다란 사탕이네. 어서 먹어봐. 마음에 들 거야. 네 말이 항상 맞아. 이건 정말 끝내준다. 먹는 게 정말 재미있어. 멈추고 싶지 않아. 이럴 수가. 눈으로 보고도 믿기지 않아. 엠마, 어서 접시를 좀 봐. 이게 뭐야? 이건 뱀이잖아. 어서 숨자. 뱀이 우리를 찾아내지 않기를 바래보자. 이제 정말 조금 남았어. 자, 같이 열어보자. 와, 뭔가 특별한 사탕이야. 이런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어서 빨리 안에 뭐가 있는지 살펴야 할 것 같아. 난 벌써 열고 있어. 우와, 사탕만 있는 게 아니야. 뭔가 또 있어. 포장은 필요 없지. 포장들은 제거해야 해. 이렇게 하니 훨씬 낫네. 이제 먹어봐야지. 뭐가 있는지 살펴보자. 사인펜처럼 생겼는데 하지만 내 직감으로 이건 사인펜은 아닌 것 같아. 우와, 달콤한 젤리야. 그럴 줄 알았어. 뭔가 숨겨져 있을 줄. 뭔가 부족한 것 같은데. 내가 방해를 해야 한다고 생각되는데 만약에 네 사탕을 접시에 붙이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한데, 엠마? 내가 마음에 들어하지 않을 것 같아 걱정이야. 재밌을 것 같긴 한데 말이야. 이제 같이 먹어봐야 되겠어. 젤과 사탕이 서로서로 잘 보조해줄 거라 믿어. 지금 알아보자. 아직까지는 느낌이 좋아. 오, 그래. 이거 맛있다. 추천해. 난 계속 먹어야겠어. 달콤한 젤과 사탕이 아직 많이 있어서 다행이야. 두 번째 사탕이 준비됐어. 그런데 왜 이 사탕이 접시에서 이렇게 안 떨어지는 거야? 자, 어서, 어서 떨어져. 오, 내가 사탕을 내 머리카락에 붙인 것 같아. 정말 안 됐다. 불쌍하네. 메리, 이게 뭐든 네가 한 짓이라는 걸 알아. 너 때문에 나한테 다 묻었어. 마침 네가 세수할 시간 아니야? 난 내가 사탕을 먹고 있을 테니까. 포장지는 모두 제거했어. 이제 젤을 바르기만 하면 돼. 됐어. 내가 실망하지 않기를 바라야지. 정말 기분 좋은 맛이다. 첫 순간부터 나를 기쁘게 해주네. 내가 모든 걸 잊고 있는 것 같아? 그럴 수 없어. 복수할 시간이야. 지우개를 내 접시 위에 놓을 거야. 분명 너는 이걸 사탕과 구별하지 못하겠지.
난 그냥 맛에 빠졌어. 멈추고 싶지 않아. 그래도 난 운이 좋네. 행운이 나를 쫓아오는 것 같아. 하지만 이번에는 뭔가 아닌 것 같아. 이건 전혀 사탕 같지 않은데. 오, 역겨워. 깜짝 선물이야. 이건 네가 한 짓이구나. 나 정말 화났어. 여러분 음식이 어떤 색인지 중요하진 않아요. 누구랑 먹느냐가 중요하죠. 예를 들면 우리 영상과 함께 간식을 먹으면 훨씬 더 맛있을 거예요. 믿기지 않나요? 다음번에는 꼭 확인해 보세요. 또 만나요.